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정가이드입니다. 오늘은 기초연금 모의계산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초연금에 대해서 뭐 어르신들이 받는 연금이라고는 아시고 계시겠지만 뭐 젊은 분들도 미리 알아두시면 뭐 부모님들께 이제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번 같이 영상을 계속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초연금 모의계산, 이걸 이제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면 이렇게 복지로 사이트가 먼저 나옵니다. 하지만 기초연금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상식적인 부분만 일단 따지기 위해서 기초연금 홈페이지를 가보겠습니다. 자, 보건복지부에서 운영하는 기초연금 사이트에는 기초연금을 누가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 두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내용이 어려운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천천히 이제 함께 살펴보시면 그렇게 어려운 게 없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일단은 기초연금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는 이제 나이 조건이 필요합니다. 이건 누구나 다 알고 계시겠죠. 만으로 육십오 세 이상이 되어야 기초연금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 육십오 세 이상이라고 해서 다 주는 것은 아니고, 물론 이 내국인이어야 된다는 것도 있지만, 자, 일단은 이 소득 기준이 중요합니다. 자, 가구 유형이 단독 가구가 있고 혼자 사시는 분들이죠. 그리고 부부 가구가 있습니다. 이 가구 유형에 따라서 선정 기준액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백이만 원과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입니다. 이 이하여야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데 현재 기초연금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약 삼십이만 원이라는 점은 알고 계시겠죠. 그렇다면 이 소득이라는 게 무엇이냐에 대해서 일단 우리가 궁금해해야 합니다. 이걸 월급이라고 보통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어서 함께 살펴보자고 하는 것이죠. 여기를 보시면 재산도 어, 소득으로 환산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소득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자신이 소유한 재산도 들어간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기초연금이라는 게 매년 이 선정기준액이 달라지는데 이 기준액이 달라지는 어, 근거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분들 중에 칠십 퍼센트 이상이 받을 수 있게 조정이 됩니다. 즉 이걸 못 받으시는 분들은 삼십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뭐 그렇게 틀린 건 아닙니다. 물론 조금 구체적으로 상황이 다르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런 상황을 보고 오늘은 이 모의 계산을 통해서 어떤 분들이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동차, 이게 고급 자동차라고도 부르는데 일단 삼천 씨씨 이상이거나 차량 가액이 사천만 원 이상인 자동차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제외됩니다. 자, 이런 자동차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삼십 퍼센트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경우 왜 안 되느냐? 이 차량 가액이 백 퍼센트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사천만 원이라고 하면 이게 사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소득이.
그래서 안 되고, 다만 십 년 이상 지났을 경우에는 어, 백 퍼센트가 들어가지 않고 다른 소득과 마찬가지로 연 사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자, 이게 어떻게 어, 적용이 되는지는 모의 계산을 통해서 보시는 게 좋은데요. 우리가 모의 계산을 어디서 하느냐 아까 검색해 봤을 때 복지로 사이트가 나왔는데, 자, 여기 기초연금 사이트에서는 두 가지 사이트를 어, 안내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기초연금 모의 계산을 비회원 서비스로 진행되는 복지로와 회원 서비스로 진행되는 국민연금 두 가지를 이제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근사치의 금액을 계산하려면 국민연금을 이용해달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모의 계산은 참고용으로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긴 하는데, 약간 근사치에 가까운 건 국민연금인가 보다 라고 일단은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러면 한번 이 두 가지 사이트에서 모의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복지로 사이트에 왔는데요. 왜 복지로 사이트를 먼저 왔느냐 하면, 처음에 이제 기초연금 제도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그나마 쉽게 입력할 수 있는 곳은 복지로고, 국민연금 사이트도 좋긴 한데 조금 더 전문적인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알아보기 쉬운, 어, 이 복지로 사이트에서 한번 함께 기초연금을 내가 받을 수 있을지, 우리 부모님이 받을 수 없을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기본정보, 소득정보, 그리고 재산정보를 입력하면 이제 대상이 되는지를 참고적으로 알 수 있는 결과가 나오는데요. 이 옆에 내용을 잘 보셔야 합니다. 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 나중에 이제 기초연금 대상이 될 수 있는지를 어, 판단하기가 쉬워집니다. 이 가구 유형을 보면 이제 단독 가구와 부부 가구가 있는데, 부부 가구를 입력하면 이렇게 소득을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를 입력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제 거주지가 있습니다. 이 거주지 같은 경우에는 왜 선택을 해야 하느냐? 바로 우리가 이제 재산 정보에서, 어, 재산이 소득으로 환산이 되는데, 그 재산을 이렇게 주거지역에 따라서 공제를 해줍니다. 이것을 기본공제 재산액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수적으로 가질 수밖에 없는 재산이다 해서 기본재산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기본재산이 대도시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 그리고 이제 농어촌은 칠천이백만 원으로 이게 점점 줄어들죠. 대도시는 이제 특광역시를 얘기를 하고 특례시까지 포함이 됩니다. 여기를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기초연금에서 어, 기본적으로 아셔야 할 것은 이 선정 기준이 되는 이 금액을 소득 인정액이라고 부르는데, 소득으로 인정해주는 금액이라는 뜻이죠. 이게 뭐냐? 바로 이겁니다. 월 소득 평가액과 재산의 월 소득 환산액을 말합니다. 즉 소득을 평가한다는 뜻이죠. 그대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밑에 설명이 근로소득에서 백팔만 원을 공제하고 거기에 기타 소득을 합친 뒤 칠십 퍼센트를 반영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기타 소득이라는 건 사실 이제 근로소득을 제외한 모든 소득을 얘기합니다. 모든 소득은 아니고, 어, 기초연금에서 소득으로 보는 소득을 얘기하죠. 혹시 그냥 소득세법에서 기타 소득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린 것입니다. 이렇게 나누는 건 그냥 공제가 근로소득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누어 놓-, 놓았다는 점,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소득은 근로소득, 사업소득, 재산소득, 공적이전소득, 무료임차소득 이렇게 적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뭐 소득세법상 기타 소득 같은 건 포함이 안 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근로소득은 우리가 이제 백팔만 원이 공제가 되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크게 반영이 되지는 않습니다. 자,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이 돈을 법니다. 하지만 대부분 소득이 많진 않으시죠. 만약 백오십만 원이라고 했을 때 이 백팔만 원을 빼면 이제 사십이만 원이고 여기에 칠십 퍼센트만 들어가면 약 삼십만 원이 조금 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단독 가구일 경우에 이백이만 원 이하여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라면 상당히, 어, 될 확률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죠. 다른 소득이 없는 한은. 그리고 이제 사업소득, 사업소득을 넣어야 하고 이제 이자소득이나 민간연금 소득의 합을 재산소득이라고 하고, 자, 이제 국민연금 같은 거는 이제 공적이전소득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이제 무료임차 소득이 있는데, 내가 자녀 소유의 시가표준액 육억 이상의 주택에 거주한다. 그럼 내가 공짜로 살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소득으로 보고, 어, 가액을 넣어준 다음에 지분율을 넣으면 무료임차 소득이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넣을까요? 근로소득을 한 이백만 원을 넣어보겠습니다. 사업소득은 뭐 있으신 분들도 있고 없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거의 없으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고, 공적 이전 소득, 자, 만 육십오 세라면 국민연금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오십만 원 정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소득평가액은 이걸로 끝납니다. 이걸 더해서, 어, 소득평가액이 나오는데 대략 뭐 백만 원은 좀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산정보를 넣어야 됩니다. 재산정보는 부동산, 그리고 뭐 금융재산 뭐 이런 게 있고, 부채는 이제 재산에서 공제를 해줍니다. 하지만 아까 우리가 기본재산은 공제가 된다고 이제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재산의 소득 환산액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면 일반 재산에서 기본재산 공제액을 빼고, 그리고 금융재산은 이천만 원만 따로 빼줍니다. 즉 기본재산 공제액이 적용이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부채를 빼주고 여기서 연소득 환산율인 사 퍼센트를 곱한 다음에 이제 이걸 십이월로 나눠주면 일단 나오는데, 여기에 고급 자동차나 회원권이 있으면 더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백만 원이고 연금이 오십만 원이신 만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분 기초연금 해당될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소득인정액이 이백이만 원입니다.
다 합치면 이백오십만 원이지만 이 공제를 생각해보면 당연히 인정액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여기에 재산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될 거지만 일단 금융재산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융재산이 이천만 원을 넘어가면 이 재산의 소득환산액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오천만 원 정도가 있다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결과는 이제 여기 나옵니다. 소득인정액은 백이십사만 원이며 아, 수급 대상자로 선정될 가능성이 있다고 이제 참고용이니까 참고만 하라고 이제 말을 해주고 있네요. 자, 여기서 근로소득 같은 경우에는 아까 삼십만 원, 거기에 이전 소득 오십만 원에 이제 요거는 삼천만 원이죠. 삼천만 원이 남았는데 여기에 소득 환산율인 사 퍼센트 이걸 또 십이로 나눠주면 대략 한, 어, 얼마가 나왔고 이제 이만큼이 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일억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재산이 있는 경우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들 우리 부모님들 집 하나는 갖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게 시가표준액이라고 해서 공시지가 금액인데 서울 경우 적어도 이제 오억 정도 되는, 어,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일단 오억입니다. 오억이고 물론 자동차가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씨씨 정도 되고 차량 가액도 이천만 원 정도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융재산. 자, 금융재산이 이게 문제인데 오억 재산이 있는데 아까처럼 오천만 원 있을 경우 과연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이 오억을 가지고 있어도 부채가 있으면 이 대출금으로 인정이 되어, 어, 소득이 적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보증금이 있거나 하는 경우에도 포함이 되거든요. 어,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군요. 전세를 주거나 했을 경우 임대보증금으로 부채를, 어, 인정받아서 기초연금 대상이 될 수 있을 것인가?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여기서 기준액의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만 부채로 인정해준다 라고 이제 제한을 걸고 있네요. 일단 대출금을 한번 일억 정도만 넣어보겠습니다. 자, 조금 복잡해지고 있죠. 자, 결과를 보겠습니다. 아, 결과는 아닌 걸로 예상이 되네요. 하지만 아주 근소한 차이입니다. 십구만 원에 이백이만 원. 자, 십칠만 원이죠. 자, 십칠만 원이면 근로소득을 조금 빠진다든지 자동차가 조금 저렴하다든지 뭐 그런 경우로, 어, 생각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자동차를 제가 이천만 원으로 넣었는데 아마 그 연식에 따라서 넣는 게 따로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자동차는 감가상각이 되기 때문에 아무리 이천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자동차 기준 가액을 보면 차량명과 연식을 넣어주면 이렇게, 어, 종류가 나옵니다. 아까 제가 이천만 원을 넣었는데 신차가 아니라면 당연히 이런 식으로 가액이 떨어지겠죠. 그럼 아까 그분 같은 경우에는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부부 가구는 조금 더 달라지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모의 계산을 통해서 어, 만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이 되었을 때 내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하면 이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이 삼십이만 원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신청이 필요합니다. 이 구-, 기초연금은 자동으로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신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못 받으니까요. 미리미리, 어, 확, 내용을 확인하시고 꼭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뭐 인터넷으로 해도 되고 이제 방문하셔서 신청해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다만 신청 후 심사에서 탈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모의 계산을 한번 토대로, 어, 파악을 해보시는 게 좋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나는 정말 되는 것 같은데 결과가 안 나왔다면 이거 이의신청 등을 통해서 이걸 다퉈서 기초연금을 받아내셔야 합니다. 자, 기초연금은 이제 내년에도 이제 기준액이 올라가겠죠. 이게 제 기억상으로는 올해 전에는 백팔십만 원 정도가 기준이었는데 이백이만 원이 되었습니다. 많이 상승을 했죠. 이게 칠십 퍼센트 기준으로 선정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물가도 올랐지만 소득이 이제 뭐 잘 사는 분들이 올라서 오른 걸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소득이 올랐다는 것을 반영하고 이렇게, 어, 선정 기준액이 올라갔으면 조금 어정쩡해서 받지 못하신 분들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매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만 육십오 세 이상이라서, 어, 받는데 못 받는다 하고 이제 포기하실 게 아니라 내년에 육십육 세 때는 받을 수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꼭, 어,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국민연금에서도 이제 모의 계산을 할 수 있는데요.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조금 복잡하다고 생각이 되실 수 있는데, 자, 여기를 클릭하시면 설명이 다 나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행정 가이드와 함께하는 이제 국민연금 모의계산법이었고요. 다들 이 내용을 참고하시고 조금 더 이제 알아보시는 것을 이제 권장드리겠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